어? 보스! 어? 괜찮아, 잘 아는 녀석이야. 보스, 저 친구가 자기가 무슨 동물인지 모르겠다는데 서식지가 어딘지 알면 같이 안내를 했지.
你好啊，我係幸運獸多多指教。
아, 아니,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하지만 괜찮아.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걸 준비해서 어디 보자. 이럴 때 해야 되는 말은 바로 이거야.
보스! 왜 그러는 건데? 에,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? 보스!
럭키씨!
Nice to meet you. I am Lucky Beast. I will be your guide through Japari Park.
아니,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